점프! 엄마? 어, 아파! 어, <laughs> 뭐야. 뭐 계속 치, 어, 어떡해. 여기까지 왔다.
요즘에 폴가이즈라는 게임이 굉장히 핫하죠, 여러분. 그쵸? 모바일 게임으로 일단은 뭐 짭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. 네, 짭 폴가이즈. 굉장히 폴가이즈를 비슷하게 따라한 게임이 나타났습니다. 한번 어떤 게임인지 제가 한번 직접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짭가이즈. <laughs> 짭가이즈라고 표현하네요. 짭가이즈. 자, 일단은 폴가이즈랑 굉장히 느낌이 비슷해요. 그죠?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꼬리 잡기. 꼬리 잡기 대신에 이거는 잡으면은 폭탄을 줘요. 짭가이즈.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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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아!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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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요렇게, 요렇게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정말 폴가이즈처럼 떨어져요, 실제로 이렇게. 이렇게 절반이 넘어가죠. 자, 다음. 키위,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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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위, 키위, 키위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! 아! 뭐야, 아니었어? 야, 씨. 야, 이거 아니었잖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었네. 아, 아! 나만 죽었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최종 일 인이 살아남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. 일단 폴가이즈랑 기본적인 메타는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놨고요. 일단 모바일로 깔끔하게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게 보면은 coming soon이에요. Coming soon. More levels coming soon. 그러니까 이게 다 coming soon이야. 지금 customize coming soon이고 시즌도 coming soon이고 샵도 coming soon이야. 다 coming soon이야. 그래서 아직은 뭐가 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네. 단점 중에 하나는 영어를 잘한다면 문제가 안 되겠지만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full English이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그건 좀 아쉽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사람과 하는 게 아니고 에이아이랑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약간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사람이랑 해야지 참 재미가 있는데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 하다 보니까 조금 재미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짭가이즈라고 치면 안 나오고요. <laughs> 이렇게 한번 쳐볼까? 짭가이즈. 네, 짭가이즈라 치면 이렇게 안 나오고요. 짭가이즈라 치는 게 아니고 Fall Dudes라고 치면 나옵니다. 네, Fall dudes 쓰리디. 또 한 가지 소식이죠. 여러분이 혹시 찐 폴가이즈를 하고 싶다고 하신 분은 아, 탭탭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탭탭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폴가이즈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폴가이즈 나와요. 정식 버전이 지금은 사전 예약 중이고요. 듣기로는 올해 말 정도에 서비스 된다고 합니다. 짭가이즈가 아니고 찐가이즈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네, 탭탭 하셔서 사전 예약을 미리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